일부 좀 그랬던 좀 아쉬움이 좀 있습니다. 저 위에 올라가시면은 여기서 한번 또 미국
39연대 이대장 감사합니다. 발굴과장입니다.
발굴과장.
예, 그렇습니다.
국방부 유해발굴 담당 장교입니다. 예, 육군본부 유해발굴장교입니다.
735
확인을 위한 유전자 시료 채취는 현재 2,600여 개. 어차피 민간인 그 유가족을 찾는 것보다 더 쉽게 할 수 있기 때문에 여기다 군번줄이라든가 그다음에 수통에 이름을 썼다든가 그런 단서를 통해서 유해가 제일 많이 나온 곳입니다. 8만 정도 나왔습니다. 엄청나게 객전인데. 탄과 방망이 술탄 뭐 이렇게 계속 이렇게 나옵니다. 제가 고정 내리겠습니다. 호국 용사께 대하여 경렬!
지금 표창을 보시면 여기가 지금 여러 번
일동 묵념 바로
그리고 여기 지금 잘 남아있는 그런 상태고요. 그리고 여기 지금 보시면 M1 탄 탄핵이 그대로 남아있는 지금 M1 여기 지금 보시면 여기 이 부분을 저희가 근거로 해서 연령이 그렇게 많지 않고 20대 중반까지 정도 되는 그런 분으로 추정을 할 수 있습니다.
좌표가 돼 있는 것도 아니고 주소도 뭐 어렵게 써 있고 그다음에 전사 날짜도 안 써 있어가지고 상징적으로 6월 25일로 사후에 정리해 놓은 게
여기는 7만 5천 마리 나왔습니다.